일 잘하는 사람들의 비밀 노트 작성법 다섯 가지 원칙. 왜 어떤 사람은 같은 시간을 써도 압도적인 성과를 낼까? 그들은 노트를 이렇게 쓴다. 일. 기록이 아니라 사고를 적는다. 회의 내용 그대로 적기 의미 없다. 핵심만 뽑아내고 내 생각을 추가하라. 메모는 정보 저장이 아니라 사고 확장의 도구다. 오늘부터 단순 기록이 아닌 인사이트를 담아보자. 이. 할 일보다 한 일 중심으로 정리한다. 할 일 목록만 늘어나는 노트. 스트레스만 쌓인다. 한 일 배운 점 개선할 점을 함께 정리하라. 실행 없는 계획은 의미 없다. 하루가 끝날 때 오늘 무엇을 해냈는가를 적어보자. 삼. 노트 한쪽엔 아이디어, 반대쪽엔 실행 계획. 아이디어만 잔뜩 적고 끝. 실천이 없으면 가치가 없다. 한쪽엔 떠오른 아이디어, 반대쪽엔 구체적 실행 계획을 적는다. 생각을 행동으로 바꿀 수 있어야 결과가 나온다. 지금부터 메모를 행동으로 연결하는 습관을 가져보자. 사. 디지털과 아날로그를 함께 활용한다. 손글씨가 좋다, 디지털이 편하다. 고민할 필요 없다. 긴급 메모는 스마트폰, 깊은 생각은 노트로 정리하라. 필기 방식이 아니라 활용 방식이 중요하다. 디지털과 아날로그 두 가지 방식을 섞어보자. 오. 노트는 다시 볼 전제로 작성한다. 적어놓고 다시 안 본다면 시간 낭비다. 빠르게 핵심을 찾을 수 있도록 키워드 정리 필수. 노트는 적는 것보다 활용하는 것이 더 중요하다. 매주 한 번 기록한 내용을 리뷰하는 습관을 만들어보자. 구독과 좋아요 누르면 업무 능력 향상.